이야! 이야! 살았다! 우와! 아, 어머니야, 이 장마 맞지?
야, 오늘 시작한다.
장마비죠, 이제? 오늘 시작이지? 해필 오늘 또 장마비 시작해갖고.
그러니까 사도 놓은 날 신내린 담그는 기요.
오늘 너 그거 한다고.
예?
사도 놓은 날 신내린 담그는 기요.
해봐.
아, 잠깐만. 그게 이게, 이게 뚜, 뚜부, 뚜부.
저번한다 이가.
조포한다고.
텔레비 게 다른 동네 가서는 비 안 오대.
예, 주검기나 좀 검지 주소 그래.
뭐 이거, 이거 뭐지라고.
아무. 아,
비는 오지. 논두렁은 미끄럽지. 생기는 뛰사고.
바쁘기는 바쁘대.
<laughs> 그래, 아, 너 울어 샀지.
응. 안에 저들어가 빼빼 울고,
신랑은 또 방에 들어오라고, 이제.
밥 말라고 볼일 보려고.
비가 온 게.
어, 장군이 이리 와서 요거, 그, 요거 좀 들어볼게.
이제, 이제 불하고.
어.
한번 조심해야 돼.
예, 둘, 셋.
하나, 둘.
어, 내 자꾸 구도 되긴데 별실이.
좋다가.
그래 천천히 되겠네 그래.
아유.
전쟁이 아니고 요거.
알았어. 아마 내 등들이 이제 비 내려온다, 비. 아! 아, 잠깐만요. 에이, 모르겠다. <laughs> 어머니, 그거 먹으려고 하면 한참 걸리지? 내 아내 인사부터 하고 올게. 아이고, 아이고, 빨리 하이소. 와, 나 밖에 난리 났어요, 지금 비가 와갖고야. 한쪽은 비 오지, 한쪽은 막 눌리사고 그 허영 그거 뭐입니까? 뚜부, 조포! 이장님 어느 분입니까?
예, 이장님.
아유,
예.
충성.
예, 반갑습니다. <laughs>
야, 딱 인사하는 게 헌, 헌병인데.
예.
딱, 아, 좀 안 계십니다. 와, 양말 다 입었어요. 야, 비가 와고 정신은 없는데 들어오는데 엄청 좋습니다.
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양쪽에 막 내를 막 반긴다고 해바라기가 막 절로 일어나 딱 하고 있더라고.
예.
꽃길이 너무 멋지대.
예. 그래서 이게 오늘 우리 어르신들을 모신 거는 저 함안군에서 시행하고 있는 예, 아라 재생 마을 가꾸기 사업에서 함안군 관내에 이십일 개 마을이 저, 저 사업을 시행했는데 그 중에서 우리 도림마을이 우수 마을로 선정이 되어서 이렇게 오늘 어른들이 그동안 고생하신 우리 어르신들과 또 마을 주민들 예, 자축의 자리를 예, 마련해 봤습니다.
야, 좋긴 좋은데 정신이 없어 그걸 못, 똑똑 못 보고 왔어요. 음. 나중에 한번 보이시다. 오늘 비 안 오겠지, 이제.
예, 예. 예, 안 오도록 해야지.
아, 그런 재주는 없는데. <laughs> 역시 함안하면 수박이다, 그지?
수박, 예.
수박 하나 맛봐도 되겠습니까?
예, 예, 잠시만요.
아,
시원하죠?
갑니다.
예.
근데 이장님 오늘 비가 와서 마을 소개를 좀 해야 되는데 좀 어찌 하겠습니까?
해야죠. 안녕하십니까. 경남 함안군 함안면 대산리 도림마을 이장 강석광입니다. 함안역에서 직선거리로 오백 미터에 위치한 도림마을은 이십팔 가구 오십일 명이 밭농사, 논농사, 특히 꽃감이 유명한 곳입니다. 열녀비, 효자비, 도림서원 유허비가 있는 도림마을은 애초에는 큰 절이 있었던 곳으로 한절골이라 불렸으며 그 이후 도림으로 바뀌어 지금까지 불리어지고 있습니다. 하필이면 촬영하는 날 장마 전선이 북상으로 비가 억수로 오는 바람에 가급적 실내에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단신입니다. 한산아짐의 둘째 아드님이 이번에 산림조합 상무로 승진했다고 합니다. 다음은 고성댁집 고양이가 이틀 전에 새끼를 두 마리 낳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아버지는 누군지 아직 모른다고 합니다. 다음은 청년들의 주민화합과 체력 증진을 위해서 마을 청년회에서 탁구대를 철길역 창고에 설치하여 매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딱 사 일째입니다. 잠시 몸 좀 풀고 가겠습니다. 부녀 회원 여러분 준비됐습니까?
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 땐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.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.
다음은 지은 지 오십 년 된 회관을 신축하기 위한 회의가 열리고 있는 현장 연결합니다. 나와주세요.
일 층은, 일 층은 방 두, 방 두 개, 다용도실 한 개, 주방, 주방하고.
방이 밑에 두 개면 위에 이 층을 만약에 하게 되면 위에는 뭐 할 건데 회의실.
회의실.
어.
같은 값이면 주방이 좀 널찍해요. 우리가 사용하기 좋거든요.
예.
그렇게 해서 좀 너르게 해주세요. 우리가 편리하게.
예, 근데 주방이 너무 크면 방이 두, 두 개를 이렇게 되면 좁아서 좀 크,
남자들은 그 주방이 크면 안 된다 하는데 여자들은 주방 되도록이면 커야 좋거든요.
크게 하면 좋긴 좋은데, 그만 내 알아서 만들 설계를 그릴게요. 예. 회의실은 아무래도 한 열 평 정도 넘어서야 되거든.
열 평 해봐야 의자 몇 개 놓으면 없는데 너무 좁다.
근데 이 층에도 그 화장실 하나 있어야 되거든.
저.
존경하는 군수님, 보시다시피 방이 하나밖에 없어 남녀가 섞여 불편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해당 관리 계획서가 군청에 도착한 것으로 아는데 어려운 군정이지만 반드시 꼭 필시 내년에 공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선처를 부탁드립니다.
이어서 꽃감 홍보 들어갑니다. 분회장님 나와주시죠.
자, 말씀하세요.
우리
자, 끝은 바삭하고 속은 말랑말랑한 게 우리 동네 함안 꽃감입니다.
우리 요 함안면 요 도림부락의 꽃감은 너무 색깔도 좋고 달고 맛있습니다. 이 어디를 가도 요 우리 도림 꽃감이라고 하면 알아줍니다. 아이고, 너무 달고 맛있다. 니 한번 먹어봐라.
어, 아, 그래요. 저 다 먹어보겠습니다.
응, 응.
너무 맛이 있습니다.
이게 함안 꽃감을 가 제사를 모시면 조합장도 나고 막 판사도 나고 막, 막 공무원도 많이 되고 그렇습니다. 예.
자, 우리 우리 동네 도림부락 사랑해 주세요.
어찌든 이 함안
꽃감이 너무 맛이 있습니다. 됐습니까?
어디에 계시온지 보고픈 어머님은 얼마나 멀고 먼지 가고픈 내 고향은 언제나 눈 감으면 떠오르는 그 모습 그리워 불러보는 이름이지만 지평선.
말이 없다. 대답이 없다.
대엄마, 우리 노는 게 아니고 운동하는 것이니까 올해 농사도 예쁘게 잘 짓자. 사랑해.
식이 엄마, 이렇게 비 오는 날은 열심히 운동하고 건강하게 힘차게 농사지어서 부자 되자. 사랑해.
사랑해.
아, 호상아, 아버지가 니한테 꼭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가 있는데 그걸 니한테 말도 못하고 여태 있었거든. 그런 게 아버지가 뭔 소리가 다 얘기하는 니는 알 거야. 그러니까 니도 나이 좀 더 먹으면은 아버지가 이 얘기한 걸 꼭 네가 알아듣고 저기 할 거야. 야, 아버지 부탁이다. 꼭 그래 해라.
호성아 사랑해.
사랑하고 생각 사랑해.
그래 우리 며느리도 사랑한다. 저는 부산으로 전학 가서 어, 함안면 도림동에 사는 기숙년입니다. 저는 친구가 그리워서 아, 여기에 출연했습니다. 이름은 하을순, 또 박소희, 어, 그 친구들이 너무나 보고 싶습니다. 한 번만 봤으면 좋겠습니다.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소희야, 을순아, 보고 싶다.
오수연, 오, 오수빈, 오핵, 오성기, 오핵준. 여름 휴가 되거든 오세요. 오나 우리 우리 집 오나 할머니가 사랑한대.
그리워 불러보는 이름이 그만 지평선은 말이 없다.
촌놈 태어나갖고 클 때도 좀 해놓을 때도 촌에서 태어나갖고 촌으로 시집 오는 게 이제 시집도 드린다 그랬어.
보통 사람이 뭘 잘하면은 아이고 그 재주 있다 이런 얘기 한다 아닙니까? 어머니가 최고 잘하는 게 뭐입니까?
최고 잘하는 거는 땅 헤비고 파고 그거 호미 갖고 땅 헤비고 파는 거.
단어로 치면 한 몇 단 정도 됩니까?
몰라 그 너무 높으면 되나 뭐 한 팔 단이나 칠 단이나 그러면 되겠지 뭐.
그것도 한참 높은 거. 몇 살 때?
오십아홉.
아버지 오십아홉에.
응.
진짜 빨리 돌아가시네.
그래. 내하고 내하고 살기 싫다 그래.
아, 그럼 뭐,
<laughs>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계속 갈로 그래. 뭐 모르지.
뭐 그렇게 급했었고요?
뭐 그리고 일하기 싫을 갔는가. 내만 시작해가지고 골탕 무라고. 영감 세상 뜨고 그때는 좀 혼자서 홀로 서기가 힘들지. 정말 우리 막내딸 중학교 다니고 이럴 때 동네에서 처음 이제 설득을 해갖고 저 서울 구경 하룻밤 아 일박 이일 갔다 왔네. 이박 이박 삼일이가 아 이박 삼일 갔는 것 같다.
예.
이박 삼일 갔는데 나는 신랑을 데리고 가고 싶고 그때는 신랑 아닌 여자 데리고 가고 싶고 이 양반은 안 갈라 하는 게라.
예. 아, 결국은 아버님이 서울을 못 가시고 어머니 혼자 가셨네.
안 갔지. 그런 게네. 예.
아버님이 안 간 이유는
응. 돈 때문에. 돈 때문에. 막내 딸이 엄마 갔다 오라 그 갔다 오라고 딸이 인사를 할까 아닌가 봐 한게 눈물이 발그 대답이 안 나오대요.
아버님 놔두고 혼자 가는 그 마음 때문에 요렇게 비 오는 날에 집에 오셔갖고 덩그러니 혼자 계시면은 혹시 생각나는 사람이십니까?
그런 게네. 응, 응. 옛날 우리 영감이 못 다 먹고 못 다 살고 갔기 때문에 지금 세상이 좋아서 이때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노 싶은 그 생각.
영감님 생각난다고.
그래서 영감이 지금까지 있었으면 이 좋은 세상에 잘 먹고 잘 살고 오만 거 다 먹어보고 나 지금 이 신께 오만 거 다 먹거든. 먹기 싫어서 못 먹지. 그러니까 영감은 못 먹고 갔단 말이야. 그게 때문에 그게 걸렸어.
이야,
평생 그게 걸렸어.
좋은 근무도 그렇고 좋은 데 가도 그렇고 나는 아무리 이제 일찍 세상을 버리시도 시간이 오래 걸려서 자식들이 보고 싶다 이 이야기를 할 줄 알았어요.
그렇지. 그, 그렇지. 응? 응. 그래. 아니. 아니, 그게 아니고. 그건 아니고. 자식들은 시시때때로 전화도 하고. 시시때때로 본 게. 옛날에 우리 젊을 때 서울 갈 때 다른 사람들은 전부 짝꿍짝꿍 다 가는데 우리 신랑은 돈이 없어서 돈 때문에 안 갈려고 해서 못 갔거든.
네.
그래 간 게네. 그, 그날 아침에 나가면서 신랑인데 인사하고 소주 끓이는데 가서 내가 갔다 올게요 이런 게 그러려는 게 눈물이 팍 쏟아져서 말이 안 나오대요.
어머니 혼자 와서 좋아서
아니 싫어서 서운해서 신랑이 안 간 게 섭섭해서 같이 가야 그런 게네.
그럼 뭐 따라가시면 됐긴데
그까지 그래도 안 갈라게.
와 안 갔었고요.
음, 그렇지. 돈 때문에 안 갔지 뭐. 응. 돈 때문에 안 갔지 뭐. 그때 돈을 서울 갈 때는 내 입이 다는데 하도 거기 한이 맺혀서 이만 오천 원 같다. 이제 제 새끼 발톱도 요새 같으면 이만 오천 원 금수도 살고 있어도 살거든. 옛날에 우리 영감은 진짜로 커피도 한 개 못 먹어봤어. 나는
요, 요 달다리 커피, 봉다리 커피 그것도
그 아이고 그것도 안 먹었다. 옛날에 커피라고 뭐 탈 줄도 몰랐는데 뭐. 그 커피도
이게 못 다 보고
못 다 먹고 못 다 입고 못 다 살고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최고 걸리지. 그것 때문에 그, 그 때문에 걸리 생각나지. 뭐 때문에 생각나고노. 그때는 영감 없으면 못 살상 싶어도 산 사람 어찌 살다 살대. 영감 없으면 못 살지 싶어도 산 사람 어찌 살다 살아. 웃을 때 있으면 웃고, 즐거울 때 있으면 즐겁고, 좋은 거 있으면 먹고, 먹기 싫으면 안 먹고.